예레미야 36장 1절부터 32절 말씀 가지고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거짓으로 순종하는 척하며 언약을 깨고 약한 자들을 괴롭히던 자들의 반대되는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화석과 같은 신앙을 간직하던 레갑 족속을 불순종하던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과 대조하며 신앙을 온전히 지킨 레갑 족속들을 축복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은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도 회개하고 레갑 족속과 같은 신앙을 회복하게 하려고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여호야김은 끝까지 듣지 않고 두루마리를 태워버리고 그 말씀을 기록한 예레미야와 받아 적은 바룩을 죽이려고 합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말씀을 불태우고 전한 자들을 죽이면 그러한 불길한 예언들이 사라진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말씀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말씀을 찢거나 남의 옷을 찢지 않고 자기 옷을 찢으며 회개를 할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8절에 보면 여호와의 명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한 바룩이 등장합니다. 1, 2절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요시야 시대부터 이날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세계 만민을 두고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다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유다만이 아니라 온 세계 모든 만민들을 염두에 두고 주신 말씀입니다. 따라서 예레미야의 말씀은 그 당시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기로 작정한 직접적인 대상은 유다입니다. 그래서 3절은 유다 백성에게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용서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유다 사람 각 사람이 자신들이 걷던 악한 길에서 돌아선다면 용서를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무섭게 심판하시겠다고 계속 경고하신 것도 돌아서기만 하면 용서하시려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의 마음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심판의 마지막 순간에라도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예레미야는 바룩을 불러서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바룩에게 기록하게 한 것은 예레미야는 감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감금되어 있지 않았다면 예레미야가 가서 직접 전했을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감금되어 있어서 성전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6절에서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금식일에 성전에 들어가 받아 적은 주님의 말씀을 읽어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금식일이란 정해진 절기가 아닙니다. 국가 비상사태가 생겼을 때 예루살렘 주민들을 소집해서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고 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읽어주라는 것입니다. 왜 모였냐면요, 바벨론 군대가 팔레스타인 평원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백성들을 긴급하게 소집해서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고 했을 것입니다. 이때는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혹시나 백성들이 듣고 회개하고 돌아설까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뿐 아니라 예루살렘 밖에 유다 성읍들에 가서도 읽어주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 모두가 듣고 회개하고 돌아서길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7절은 그러면 예루살렘의 주민과 유다 백성의 간구가 여호와의 얼굴 앞에 도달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제가 원어를 그대로 직역했습니다. 간구가 여호와의 얼굴 앞에 도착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쏟으시겠다고 한 진노와 두려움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진노란 콧김이라는 뜻이고요, 두려움은 열기라는 뜻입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록하게 하신 말씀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콧김과 진노의 열기가 담겨 있는데 그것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8절에서 바룩은 예레미야가 부탁한 대로 성전에 가서 그 두루마리에 있는 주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8절 끝부분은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집에서 읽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집에서 모인 사람들에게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9절에서 20절은 말씀을 전한 자들과 그 두루마리를 숨긴 관리들이 등장합니다. 9절은 바룩이 주님의 말씀을 낭독할 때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을 계산하면 604년 12월입니다. 기원전 604년 12월. 22절에 보면 왕 앞에 불 피운 난로가 있다는 것으로 보아 추운 날씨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주민뿐 아니라 유다에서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온 모든 사람에게 금식하라는 선포가 내려졌습니다. 모두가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회개하라는 뜻이라기보다는 국가적인 재난의 때이기 때문에 금식하라고 한 겁니다. 왕은 금식하며 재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간구를 하라는 명령을 내린 것인데요. 그보다 앞서 스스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야 옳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10절은 그때 바룩이 성전에 들어가서 주님의 말씀을 낭독한 장소가 나와 있습니다. 장소는 요시야 왕 때 두루마리를 읽었던 서기관 사반과 연결이 됩니다. 열왕기하 22장 2절에서 23장 3절에 나오는 요시야 왕 때의 두루마리를 발견하고 읽었던 일과 오늘 말씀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똑같이 위기 상황이고요. 하지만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 두루마리를 읽었던 사람이 사반인데 이번에 읽은 장소는 사반의 아들 그마랴의 방입니다. 성전에 있는 사반의 아들 그마랴의 방에서 바룩은 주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읽었습니다. 11절에서 13절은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가 그 말씀을 다 듣고 고관들에게 전달하는 내용입니다. 그마랴의 방에는 사반의 손자이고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앉아 있었습니다. 11절에서 미가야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12절에서 미가야는 그 들은 말씀을 왕궁에 있는 서기관의 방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 모든 고관들이 있었습니다. 고관들이란 일반 행정을 담당하는 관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왕에게 조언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고관들 중에는 악볼의 아들 엘라단이 있었습니다. 악볼은 요시야 왕 때 백성들에게 두루마리를 읽었던 서기관입니다. 그곳에는 사반의 아들 그마랴도 있었고요. 그마랴는 미가야의 아버지입니다. 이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요시야 때 읽었던 사람들의 자손들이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13절은 요시야 왕 때 두루마리를 읽었던 사반의 손자 미가야가 바룩에게 들은 모든 말을 고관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상황은 열왕기하 22장과 비슷하지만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14절은 미가야가 전하는 말을 들은 고관들이 바룩을 불러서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15절에서 고관들이 바룩에게 그 두루마리를 낭독해달라고 했고요. 16절에서 고관들이 다 들은 다음에 놀라서 임금님께 아뢰겠다고 했습니다. 놀랐다는 말은요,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뜻입니다. 17절은 놀란 고관들이 그 말씀이 어떻게 기록된 것인지 묻는 장면입니다. 18절은 예레미야가 불러준 것을 바룩이 받아 썼다고 설명합니다.
이때 고관들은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가서 숨으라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숨으라고 합니다. 고관들은 왕이 예레미야와 바룩을 죽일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26장 20절에서 23절에 보면요, 예레미야처럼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한 우리아를 여호야김이 이집트까지 사람을 보내서 잡아 죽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 바룩도 어디까지든지 찾아가서 죽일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숨으라고 한 것입니다. 20절에서 고관들은 두루마리를 따로 보관하고 왕에게 그 말을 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람도 숨기고 그 두루마리도 숨기고 다 숨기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전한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21절에서 26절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체포명령을 내린 여호야김이 나옵니다. 21절에서 왕이 고관들에게 전해들은 내용은 바룩이 낭독한 내용을 간단히 요약한 것일 것입니다. 왕은 여후디를 시켜서 두루마리를 찾아오게 했습니다. 고관들은 안전한 곳에 숨겼지만 왕이 계속 추궁하자 말을 했을 것입니다. 고관들은 왕이 두루마리를 태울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감추지 못한 것은 목숨이 두려워서입니다. 여후디는 왕과 왕 곁에 서 있는 모든 관리들에게 귀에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22절은 왕 앞에 불 피운 난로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후디가 두루마리를 서너 줄 읽어갈 때마다 왕이 칼로 잘라서 던지는 모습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두루마리는 옆으로 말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펴서 읽어나가면 아래로 늘어지겠죠. 그럼 늘어지는 부분을 서기관의 칼로 뚝 잘라서 불에 던지고, 또 읽어서 조금 내려오면 또 잘라서 던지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보면은요, 왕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것을 펴서 읽어진 부분까지만 칼로 뚝 잘라서 불에 던지고 불에 던지고 이렇게 합니다. 24절에 보면 그런데도 왕과 그 신하들은 끝까지 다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면서 옷을 찢지 않았습니다. 요시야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반대로 그들은 옷을 찢고 회개했는데 이들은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을 찢은 것입니다. 찢기는 찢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찢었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1절에서는 요시야는 자기 옷을 찢으며 회개를 했는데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을 찢으며 하나님께 분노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23절에서 잘라버렸다는 말은 요시야가 옷을 찢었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전혀 없습니다. 이 두루마리만 잘라서 없애버리면 그 두루마리에 담긴 심판의 메시지도 사라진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왕은 하나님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완전히 무시했기 때문에 말씀도 그렇게 무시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는 단지 재수없는 부적 정도로 취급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태워서 없애버리면 그것도 사라진다고 믿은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에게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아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근데 왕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12절에서 사반의 손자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가 전해주는 말을 들었던 고관들인데요. 그것을 말린 사람들은 12절에 나온 5사람 중에 3사람뿐입니다. 나머지 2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말을 안 했습니다. 세 사람이 두루마리를 찢지 말라고 하는 것은 두루마리를 찢는 것을 멈추고 대신 왕의 옷을 찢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차마 목숨이 두려워서 그 말은 못하고 두루마리를 찢지 말아달라고 간청을 한 겁니다. 이들의 마음은 그거 찢지 말고 왕이시여 옷을 찢고 우리 함께 회개합시다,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26절은 두루마리를 다 없애버린 왕이 그 두루마리를 기록한 두 사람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왕은 왕자들과 다른 사람들을 보내서 서기관 바룩과 예레미야를 체포하라고 했습니다. 왕은 두 사람만 이제 없애버리면 기록된 말씀이 없어졌으니까 하나님의 심판도 없앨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두 사람을 숨기셨습니다. 왕은 두루마리를 태울 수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은 없애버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왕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27절에서 32절은요, 찢어버린 말씀을 다시 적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27, 28절은 왕이 칼로 찢어버린, 불태워버린 여호와의 말씀을 모두 그대로 다시 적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여호야김은 그 두루마리가 찢어지면 그 말씀에 담긴 심판의 내용도 사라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김은 자기 옷을 찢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은 기록되어 남아있든 남아있지 않든 상관없이 영원히 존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루마리를 없앤다고 여호와 하나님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29절은 여호야김이 예레미야에게 한 말과 행동을 여호야김에게 확인시키는 내용입니다. 여호야김은 예레미야에게 왜 바빌론 왕이 와서 모두 다 멸망할 것이라는 재수없는 말을 썼느냐고 말하고 그 두루마리를 태웠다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가 지어낸 말로 이렇게 평가절하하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 말씀까지 다 태워버린 죄를 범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것입니다. 법정에서 최종 판결을 하기 위해서 그 지은 죄를 다시 한번 읽어주면서 확인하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30절은 죄목을 낭독한 뒤에 판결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여호야김 왕의 자손 가운데 다윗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실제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그의 시체는 무더운 낮에도 추운 밤에도 바깥에 버려져 뒹굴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체가 장사되지 못하고 바깥에 버려지는 모습은 최고의 불명예의 상징입니다. 가장 존귀한 자가 가장 비천하다 못해 처참한 꼴이 된다는 것입니다. 죽은 들짐승들처럼 버려지고 짐승들이 파먹고 벌레들이 뜯어먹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편안한 자리에 앉아서 찢어 태워버렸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를 낮에는 뜨겁게 타는 태양불의 빛에 밤에는 얼어붙는 사막에 내던지신 것입니다. 31절은 여호야김과 그 자손들만 그렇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신하들도 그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든 신하들에게도 같은 재앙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담긴 두루마리를 찢어 태운 여호야김만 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찢은 여호야김만 말씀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다 공범이라는 뜻입니다. 32절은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바룩에게 주고 여호와의 말씀을 다시 불러주며 적게 하는 모습입니다. 새로 기록한 두루마리는 여호야김이 태워버린 것과 똑같은 복사본이 아닙니다. 처음에 기록된 내용이 다 들어있고 많은 내용이 추가되었다고 했습니다. 추가된 내용이 나와 있진 않지만 틀림없이 여호야김이 두루마리를 찢어버리고 그 신하들도 말씀을 거부했다라는 죄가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하라는 말씀에 대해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왕에게 조언을 하던 고관들은 예레미야와 바룩을 숨겨주었고 두루마리도 감추어주면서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고 왕에게 정확히 전달을 했습니다. 혹시나 왕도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틀림없이 이들이 확신한 것은 왕은 받아들이지 않고 예레미야와 바룩을 죽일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모두 숨긴 다음에 전달을 했습니다. 반대로 여호야김은 말씀에 분노하며 하나님 말씀의 두루마리를 한 칸 한 칸 잘라버리며 태워버렸습니다. 전한 자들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게 누구의 모습일까요? 오늘날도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전하면 요시야처럼 회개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호야김 같이 똑같은 반응을 보이며 전한 사람들에게 그런 재수 없는 말씀을 왜 전하느냐고 따지며 싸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전한 사람들에게 분노를 표시하는 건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분노이고 하나님께 대드는 것입니다. 자기 옷을 찢으며 회개해야 되는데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찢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옷을 찢는 것입니다. 하나님한테 가서 너 왜 회개하지 않고 이런 재수 없는 말을 우리에게 줬냐고 하나님의 옷을 찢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지 않고 말씀을 남에게 비추어 보고 이 말씀은 아무개가 들어야 된다고 하며 자신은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이런 꼴입니다. 남한테 가서 너 회개하라고 남의 옷을 찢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만약 남의 옷을 찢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먼저 자기 옷을 찢고 나서 나는 이러한 말씀에 가슴이 찔려 내 옷을 찢고 회개했다 라며 나눠주면 됩니다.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러면 다 알아듣습니다. 못 알아듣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요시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여호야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찢어놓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호야김을 찢어놓는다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직접 말로 지적질하고 책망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내가 먼저 회개하고 내가 먼저 옷을 찢은 다음에 그것을 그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서 나는 이렇게 회개하고 찢었다 라고만 하면 됩니다. 거기서 멈추면 그 사람들은 알아듣는 사람은 회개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자기 옷을 찢지 않고 남의 옷을 찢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옷을 찢어야 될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가 의롭지 못하다고 분노하며 책망하는 사람들은 바로 여호야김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긴다고 하지만 행동은 하나님보다 위에 앉아서 하나님 노릇하고 하나님의 옷을 찢는 여호야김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분노를 표출하고 남을 비판하면 여호야김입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며 욕을 먹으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극단적으로 한 말씀에 집착하면서 성경을 성실하게 공부하는 사람들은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을 취급하는 그런 극단적인 신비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비주의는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고 생각하며 진짜로 잘못하면 하나님 말씀을 발기발기 찢어버리는 여호야김처럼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게 영적인 교만이 잘못되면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시편에 나타난 묵상이라는 말씀은요, 이런 뜻입니다. 말씀을 항상 간직하기 위해 계속 중얼거리며 암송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중얼거리며 암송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순종할 마음을 주십니다. 말씀을 깊이 연구하며 의미를 깨달아 안다고 해도요, 삶으로 실천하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역시 심판받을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의 지적인 놀이의 대상으로 전락시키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 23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부르며 주님 앞에서 치워버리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어도 함께 말씀을 공부하며 그 의미를 깊이 깨닫고 우리가 계속 마음에 간직하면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을 찢을 때 우리를 옷을 실제로 찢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슴을 찢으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말씀은 자신에게 적용하고 자신의 옷을 찢어야 합니다. 절대로 자신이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남의 옷을 찢는 비판하는 자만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